꿀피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장품 읽어준 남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굳은 살 그리고 발 각질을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일단은 발 각질 제거에 대해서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때까지 우리가 발 각질을 제거할 때 사용했던 방법은 이제 도구를 사용했죠. 도구를 사용해서 발 각질 뒷부분, 뒤꿈치를 긁어내거나 아니면 이제 어머님들은 이제 칼로 하시기도 하시는데, 이렇게 발 각질 제거는 어렵다는 그런 얘기들도 되게 많았고 그런 관점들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케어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생겼죠. 바로 발 각질 제거 팩인 겁니다. 발 각질 제거 팩이 뭐냐면 그 여러 브랜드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발 모양으로 일회용 봉투같이 이렇게 생긴 비닐을 두 장을 줘요. 발에 딱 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비닐을 맨발에 착용을 한 뒤에 발 각질 제거 팩 액체가 있는데 그 액상을 뜯어서 거기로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액상이 이 비닐 안에서 발을 이제 촉촉하게 만들어 주겠죠. 촉촉하게 만들어 주는데 이제 액상이 밖으로 빠져나가면 안 되니까 요 부위를 딱 발에 맞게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그렇게 하셔서 한 1시간 정도 있으면 그런 것들이 이제 다 흡수가 돼서 발 각질이 한 일주일 뒤부터 보들보들해지면서 벗겨져 나가는 그런 개념이 발각질 제거 팩입니다. 이 발각질 제거 팩을 이용을 하시면 우리가 굳이 물리적인 이런 도구를 사용하시지 않으시더라도 발각질 제거를 아주 쉽게 하실 수가 있고 아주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발각질 제거 팩의 원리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 발각질 제거 팩은 얼굴에 하는 화학적 박피의 원리랑 동일해요. 우리가 화학적 박피를 할 때 고함량의 살리실산을 쓰고 아하를 함께 쓰는 그런 게 있는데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발각질 제거 팩의 성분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우선 <clears throat> 알코올이 베이스가 돼요. 근데 이 알코올이 베이스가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제가 피부에는 알코올이나 변성 알코올이나 에탄올이 자극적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발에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발각질 제거 팩에서 사용될 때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lactic acid가 배합되는데 lactic acid와 glycolic acid는 수용성으로 각질을 제거를 해주는 성분으로 AHA라고 불리죠. Alpha hydroxy acid라고 불리는 각질 제거 성분들입니다. 요 성분들만 베이스가 되면 근데 각질이 이상적으로 벗겨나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발 각질 안으로 침투를 직접적으로 해서 각질을 붕 띄워주는 성분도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salicylic acid가 배합됩니다. 살리실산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용성 각질 제거 성분으로 얼굴에도 사용을 하는 성분이죠.
이 지용성 각질 제거 성분이 각질을 위로 붕 띄워주면 그 각질들을 lactic acid와 glycolic acid가 싹 녹여주면서 나중에 한 일주일 정도 뒤에 이렇게 발각질이 붕 뜨게 해줘서 발각질이 이제 떨어져 나가기 시작하겠죠. 그렇다면 이제 발각질 제거팩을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발각질 제거팩을 하시기 전에는 샤워를 통해서 발각질을 좀 촉촉하게 만들어 주시면 더 좋아요. 촉촉하게 만들어 주셨다면 발각질 제거팩을 착용을 하시고 1시간 정도 기다려 주세요. 그리고 또 부드럽게 씻어내 주시면 발이 되게 촉촉해진 상태로 있는데 거기다가 부드러운 로션과 크림을 발라주는 거예요. 풋크림도 좋고 그냥 일반 로션과 크림도 좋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로션과 크림을 바르게 되면 발 각질이 좀 더 부드러워지고 말랑말랑해져요. 이렇게 말랑말랑해진 각질을 그냥 놔두지 말고 양말을 신어서 보온력을 높여주게 됩니다. 그럼 그 말랑말랑한 상태가 꾸준히 유지가 되겠죠. 땀도 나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계속 매일매일 케어를 해주시면 이 묵은 각질이 떨어져 나가기 시작을 하는데 한 일주일 정도면 점점 그 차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차도가 보이기 시작하면 각질이 최대한 잘 떨어져 나갈 수 있도록 가끔은 족욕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족욕을 해주시면서 풋크림, 로션은 계속 발라주시는 게 좋겠죠. 그렇게만 하시면 이제 각질이 떨어져 나가기 시작하는 일주일부터 한 일주일 정도면 발 각질들이 모두 제거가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아기 발처럼 되게 보들보들한 발을 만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발 각질을 이상적으로 제거를 하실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의 어머니분들이나 아니면 아버지가 혹시라도 아직까지 칼이나 이렇게 깎아내는 발 각질 제거 이 도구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발각질 제거팩 효자, 효녀가 되기 위해서 하나씩 사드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